네, 안녕하세요. KAFLA TV 시청자 여러분, 제 이름은 제임스 안이고요. 오늘은 토요일 십이월 이십육 일 오후 네 시입니다. 아, 여러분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는지? 어, 어저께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그 이제 트럼프가 아, 이 그 새로 그 연방에서 패스된 stimulus package를 사인을 어, 못한다고 이제 나와서 그 이제 그 그 왜 걸려 있냐면 트럼프가 뭐가 마음에 안 드냐면 그 육, 천이백 불이 아닌 육백 불 그 stimulus check을 어, 여러분들한테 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너무 작다. 이천 불로 바꿔라. 그래서 어, 연방 그 어, 민주당에서 곧바로 그 이천 불짜리 빌을 패스를 하려고 했는데 공화당 쪽에서 그거를 막았습니다. 그래서 어, 월요일 날 아침에 이제 이거를 다시 그 연방 하원 어, 쪽에서 이거를 다시 패스를 한번 해보겠다고 이제 뉴스 업데이트를 해드렸는데요. 어, 어저께 아 그리고 제가 목소리가 혹시 이상하면 제가 방금 그 instant COVID test를 지금 어, 했습니다. 그래서 그, 그 솜, 그 솜 스틱을 좀 코 안에까지 넣어가지고 지금 아직 이렇게 막혀 있고 좀 콧물이 좀 계속 나고 있습니다. 근데 좋은 뉴스는 네거티브로 나왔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제가 어저께 올린 그 영상에 따라서 좀 어, 댓글들이 좀 많았는데 아, 제가 좀 그거를 좀 더 어, 좀 그 confusion을 좀 더 clarify 하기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그 삼백 불에 대한 그 실업수당 연장은 지금 이게 이제 사인만 하면 되는 건데 이제 stimulus check은 변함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 그 실업수당 내용은 어 이제 이게 패스가 되면은 어 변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 삼백 불에 대한 그 연장들은 십이월 이십칠 일 날서부터 삼월 십삼 일, 내년 십삼월 십삼 일 날까지 아, 여러분이 주정부 베네핏이 일 불이라도 해당이 되시면 삼백 불은 그대로 이제 그 얹, 얹혀서 나올 거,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피유에이, 피이유씨는 십일 주가 연장이 됐습니다. 어, 이제 지금 현재 PEUC 받으시다가 피이유씨가 소진이 되신 분들은 앞으로도 십일 주가 이제 연장이 될 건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아, 시월 달에 피이유씨가 끝나셨으면 아, 어, 죄송합니다. 자꾸 콧물이 나와가지고. 아, 만약에 시월 달에 이제 그 연장이 되셨으면 아, 십일 주, 그러니까 끝, 그러니까 소진이 된 날짜서부터 앞으로 십일 주 동안 아, 피이유씨가 이제 연장이 아, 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Fed Ed가 해당이 되는지 안 되시는지는 이제 뭐 이디디에서 결정을 할 거고 Fed Ed가 아, 해당이 안 되신다 그러면 이제 피유에이를 열으실 수 있는 옵션이 생기실 거고요.
아, FedEd가 물론 이제 연장이 되시면 아, 그 CARES Act가 expire 되면서 이제 그 원래 이십 주 이십 주를 받으셔야 되는데 십삼 주로 떨어질 수 있다고 아, 보고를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는데 요번에 이제 그 요 새로운 stimulus package가 생기면서 또 다시 이십 주로 될 겁니다. 그래서 이십 주 동안 바, 아, 받으실 수 있는 해당이 되시면 될 건데 그게 만약에 아니시면은 피유에이를 다시 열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그, 음, 그 mixed earner, 그 저기 작년에 만약에 더블유투랑 텐나인티나인을 같이 받으셔가지고 아니면 자영업자분들 Schedule C filing 하신 분들은 아, 만약에 작년에 net income이 오천 불 이상을 버셨으면 여러분은 아, 주당 삼백 불이 아니고 삼백 불 플러스 백 불을 더 준다고 합니다. 요 새로운 stimulus package에서. 그래서 삼백 불이 아니고 주당 사백 불을 내 weekly 그 benefit, 주정부 weekly benefit 위에다가 사백 불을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아직 사인이 안 돼서 어, 이게 지금 언제 사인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게 뭐 제, 제 생각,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뭐 한 달 이렇게 걸리진 않을 겁니다. 지금 월요일 날 물론 이제 연방에서 어떻게 어, 이게 vote가 나오는지 어, 봐야 되겠지만 지금 어, 어느 쪽에서는 지금 일단은 지금 사람들이 너무너무 급하고 지금 돈이 없으니까 일단 stimulus package를 요대로 그냥 육백 불짜리 stimulus package로 패스를 하고 나머지 뭐 이천 불을 맞춰주려면 그거는 standalone bill, 그러니까 따로 이거는 이제 투표를 하자, 이런 어, 이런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어, 월요일 날 돼야지 어, 트럼프가 이 육백 불짜리 stimulus package 포함된 거를 이제 그냥 패스하고 그 아, 실업수당 연장까지 이제 되겠죠. 그러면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거는 저희가 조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이제 크리스마스 다음 날인데 아, 지금 오후 한 네 시 기준으로는 아직 stimulus package가 패스가 안 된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뭐 걱정들이 많으세요. 지금 오늘 이제 마지막 주고 이제 내일부터 이제 어, 오늘까지 이제 어, 일을 하시거나 안 하신 거에 따라, 따라서 이제 그 certify를 하실 텐데 어, 일단은 certify를 하세요. 내일 하시고 만약에 다음 주 일요일 날에 여러분의 certify 날짜면은 certify를 하시던 대로 계속 하시고 아, 그 저희가 현재로서는 지금 어떻게 할 뭐 할 할 게 없습니다. 연장이 되, 되면 자동으로 여러분은 연장이 되실 거고 아, 연장이 안 되면은 뭐 그런 끔찍한 <laughs> 생각은 별로 하고 싶지 않지만 연장은 될 겁니다. 연장이 이제 언제 단 언제 되는 거에 아, 가 중요하지만 아, 일단은 뭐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고 피유에이가 연장이 되고 피유씨가 연장이 되고 아니면 FedEd가 돼도 저희는 그냥 자동으로 그걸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은 그냥 하시던 대로 certify 계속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아, 오늘 뉴스 업데이트 여기까지 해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